꾹꾹 들어가요. 꾹꾹. 이게 되게 이런 쪽에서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냄새라고 그러죠 이거?
세게 뛸게요.
그거 흔들려 흔들려.
한다. 손 측정 한번 해보자. 얼마 정도 나와요?
이거 뭐예요 근데?
매트리스.
매트리스가 요즘에 이렇게 와요?
원래 매트리스 하면은 기사님들이 가서 그리고 저 먼저 가볼게요.
이러고 와야 되는데 들 수 있겠어요 이거?
이제 얼마나 여자 혼자도 들 수 있는지.
한번 여자 혼자서 들 수 있는지. 오, 오. 아, 쉽지 않다.
오, 잘 오시네. 쭉 오시고. 네네네, 좋습니다.
몸살이었는데 오늘 되게.
아니, 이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같은데? 네, 이게 압축 포장지죠? 미국 온라인 시장에서 세계 최초의 포장 압축 기술이라고 해요. 아마존 온라인 시장에서도 무려 5개의 top 매트리스 중에 4개가 이 회사의 매트리스일 정도로, 여기에 또 장점이 가격이 또 착하다는 거거든요. 이게 퀸 사이즈는 40만 원대, 사실은 싱글 버전이 있거든요. 30만 원대. 같은 사이즈의 아마 타 브랜드 같은 경우에 굉장히 고가일 거예요.
아, 이거 혼자 하기 빡세네. 제가 할게, 제가 할게. 또 뜯어야 돼? 쓰레기 짱 많이 나오겠다. 우리 둘이 되게 덤앤더머 하는 것 같아. 원래 이렇게 하는 거 맞아? 맞아?
아니, 아, 이제 좀 나온다.
오!
아, 와, 소리 나.
나 이게
압축됐던 게 지금 풀리는 소리 아니야?
이거 들고 나가면 되게 좋을 것 같아. 한강 수액
두께가 좀 있어요. 봐봐요. 25, 네, 25예요.
25cm.
이 지퍼가 있어가지고 매트리스 커버를 우리가 직접 떼서 세탁기로 돌려서 이렇게 빨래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펼쳤을 때까지 최소 24시간이 걸린대요. 그래가지고 하루 동안 기다리는 게 굉장히 지루하고 좀 그거 불편하다 생각해서 제가 전화를 드려봤어요. 잘 안 부풀어 오르면 매트리스 위에 분무기를 뿌리면 좀 빨리 올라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분무기를 좀 뿌려볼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포장 빼자마자, 그쵸? 부풀어 올랐죠? 다만 좀 포장을 뜯고 움직일 때 힘이 조금 약하신 분들은 조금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이 젤 성분 자체가 겨울이든 여름이든 그 사람의 적정 온도를 유지시켜준다는 장점이 있어서 기자님 키가 한 180 정도가 되는데 퀸 사이즈거든요.
180인데 딱 맞아 이렇게. 너무 좋아요. 저 5분만 잘게요. 제가 자고 난 다음에 느낀 점을 좀 얘기해 드릴게요. 허리 쪽이 확 꺼져요. 꾹꾹 들어가요. 꾹꾹. 흡수력이 되게 좋아. 실제로 이렇게 엉덩이가 이렇게 딱 앉았을 때도 여기가 훨씬 압력이 무거우니까 지금 이만큼 들어가잖아. 지금 여기 봐봐. 내 몸만큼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푹신함? 그게 사실 제일 큰 특징이고, 이게 되게 이런 쪽에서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뛰고 애들이 막 놀고 할 때.
이 무슨 냄새라 그러죠, 이거?
천연 식물성 그린 티 멘톨이에요. 그리고 액티브 차콜이라는 게 들어가 있어서 악취 같은 거 있잖아요.
제 악취가 별로 안 나게. 누워보세요.
두 명도 누울 수 있을 것 같아. 라돈 같은 거 요즘 문제가 많았었잖아요.
네, 동아리.
이게 라돈 수치가 몇인 줄 아세요? 계산해봐요.
1!
0.03.
오.
대박이죠.
지금 안방에 있는 침대 뭐죠?
이게 라텍스거든요?
메모리 폼처럼 이제 쿠션감이 좋고 단단하다고 해야 되나? 좀 덜 꺼져. 허리가 조금 불편하시거나 이제 그런 분들은 이 라텍스도 괜찮고, 메모리 폼 같은 경우에는 허리가 아픈 게 아니라 좀 더 편안하게 자고 싶은 사람 있잖아요. 소리가 안 나. 스프링처럼 끼끼끼 뭐 이런 소리도 없고.
소음 측정 한번 해보자.
소음 측정이 돼요?
소음 측정. 얼마 나와요?
94까지.
그래? 73. 와, 더 적어. 지금 여기는 뛰기가 힘들어. 푹 꺼지니까.
아, 꺼지니까.
그래서 소리가 덜 나는 거야. 세게 뛸게요.
그거 흔들려, 흔들려.
아니, 괜찮지 않나요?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네. 네. 한 3분 정도? 아까는 이제 딱딱이었으면 이거는 딱딱딱. 이렇게. 이게 튕겨, 튕겨.
온라인으로 주문하는 매장이잖아요.
네.
이게 문제가 있거나 하자가 있다 막 이럴 때
환불은 되겠죠. 교환은 되겠죠.
그게 언제까지인 줄 아세요?
2주일이잖아요.
1년. 그게 또 장점이에요.
저 집에서 스프링 침대 쓰거든요. 결혼해서 첫 침대는 안 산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아무래도 더 막 좋은 침대 사고 싶어 하니까 최고급이다 이런 느낌보다는 가성비로 100만 원 이상 고가에서 느낄 수 있는 걸 느낄 수 있다.
네.
혼자 사시는 분들, 결혼 안 하시고.
아까 제가 직접 뛰어보고 그러니까 아이들 있는 집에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물건 안 보고 어떻게 사 하고 두려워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거든요.
맞아요.
계실 거니까.
실제도 봐야 되잖아요, 이거.
봐야죠, 당연히.
살 건데. 근데 지누스 매장이 있어요?
그럼요. 없죠, 오프라인 매장.
집에 여기 오라 주소 알려드릴까요?
아니야, <laughs> 그건 아니고.
그거 아니에요.
팝업 스토어를 연대요, 지누스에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와가지고 만져보고 누워보고 체험해볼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위워크에서 을지로 위워크.
네.